이거 플러스 눌러보면은 이렇게 줌이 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아이씨입니다. 오늘은 로지텍 브리오 포케이 Pro 웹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furb bulk 제품이라서 가격은 좀 저렴한데요. 그래도 택배비를 포함해서 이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Refurb bulk 제품은 공장에서 이제 다시 수리해서 나온 제품이라서 뭐 잠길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본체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본체고요. 여기 뭐 이렇게 기스처럼 좀 보이는데 한번 이건 닦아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앞에 닦아 봤는데 깨끗하네요. 겉면에는 카메라하고 센서하고 마이크가 달려 있네요. 이제 뒤쪽을 보면은 유에스비 타입 씨 단자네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빼서 보면 네, 이렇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클립 형태로 해서 이제 모니터에 거치를 할 수 있겠죠? 네, 요렇게 좀 자유롭게 좀 움직이기는 하고요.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이게 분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자꾸 딱 당기면 네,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삼각대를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꽂아 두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버시 셔터, 이거는 이렇게 장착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유에스비 타입 씨 케이블, 네, 이렇게 되고 휴대용 파우치, 네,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설치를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올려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올려 두시면 네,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로지텍 카메라 설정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네, 로지텍 카메라 설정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고요. 우선은 홈하고 고급 메뉴가 있네요. 홈 메뉴에서 플러스 눌러보면은 이렇게 줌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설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미지에 보면 표준이라고 있는데요. 와이드 스크린으로 하면은 네, 이렇게 화각이 되게 넓어졌어요. 그리고 에이치디알도 지원을 하고 <clears throat> 깜빡임 제거 육십 헤르츠하고 오십 헤르츠, 그리고 마찬가지로 화각 육십오 도, 칠십팔 도, 구십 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급에는 밝기하고, 음, 밝기, 대비, 그리고 색상 강도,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토포커스 이것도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값 복원하면 이렇게 처음 원상태 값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지금 화면이 좀 바뀌어 있는 상태라서 이게 좀 왔다 갔다 반대로 되네요. 검색창에 카메라 입력을 해서 앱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기본 제가 이제 노트북 화면인데요. 설정을 눌러보면, 어, 카메라 사이즈 요거 보이죠? 그리고 동영상 녹화 사이즈 칠백이십 피까지만 되네요. 브리오 웹캠으로 전환을 하려면 여기 카메라 요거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어, 지금 화각도 엄청 넓어졌죠? 이전에 설정했던 화면에서 설정한 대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톱니바퀴 눌러보면은, 어, 사진 사이즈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동영상 녹화는 이천백육십 피까지 지원을 합니다. 아, 그리고 소리는 지금 브리오 웹캠에서 들어가는 소리입니다. 원래는 제가 이제 영상하고 소리를 따로 녹음했다가 이게 싱크를 맞출 수가 없어서 이거 다시 녹화를 한 거예요. 네, 지금은 브리오 웹캠의 동영상 버튼을 클릭해서 녹화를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한번 움직여보고 어떻게 좀 괜찮나요? 지금 빛이 많진 않아서 좀 어두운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화질은 괜찮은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